구독은 잊지 마세요. 이 채널은 최신 기술, 신차 리뷰, 그리고 혁신적인 자동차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자동차에 관심이 있다면 저희 채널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최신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형 제네시스 GV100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출시된 이 모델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프리미엄 SUV 라인업에 새롭게 추가된 플래그십 차량으로 디자인, 성능, 기능 모두에서 놀라운 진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GV100은 대형 SUV답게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제네시스 특유의 쿼드램프와 대형 그릴이 차량의 전면부를 세련되게 완성합니다. 측면 라인은 고급스러운 비율과 함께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이 특징이며 후면부 역시 디테일한 조명 디자인과 함께 무게감을 살린 스타일링이 눈에 띕니다. 휠은 21인치 이상 대형 옵션으로 제공되며 차량 전체의 무게감을 균형 있게 지지합니다. 실내 공간은 그야말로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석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형태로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설계를 보여줍니다. 최고급 가죽 소재와 real wood trim, 그리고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안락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상당히 넓고 안락하게 설계되어 있어 장거리 이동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전동화 플랫폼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GV100은 순수전기 모델로 출시되며 듀얼 모터 시스템을 통해 사륜 구동이 기본 제공됩니다. 최대 출력은 약 430마력 수준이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의 가속은 약 4.5초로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배터리는 급대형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1회 충전 시 약 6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급속 충전도 지원되어 약 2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 면에서도 GV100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자율주행 3단계 수준의 드라이빙 어시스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AI 기반 내비게이션과 음성인식 시스템, 그리고 real-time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등 최신 ADAS 시스템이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GV100은 그 자체로 럭셔리 SUV 시장에서의 게임 체인저가 될 만한 모델입니다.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기술적 완성도 모두에서 완벽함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제네시스가 전동화 시대에 어떤 방향성을 추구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제네시스를 비롯한 다양한 브랜드의 신차 리뷰와 기술 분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을 구독하고 함께해주세요. 감사합니다.